오, 요거 제대로다. 요거 제대로야. 여기 하나 들었는데, 이거 팠던 것 같은데? 이 돌이 동글동글한 게 옛날에 여기 무슨 강이었는가 봐. 돌이 전부 다 동글동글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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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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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이거 뭔지 모르는데 쇳조각이 튀어나왔어요. 여기 요렇게 옛길이거든요. 여기 올라와 가지고 요렇게도 올라갔고 요렇게 옆으로도 나갔는데, 저 위에는 이미 손을 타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. 여기서부터 이제 훑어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길탐을 하는 거는 이렇게 좀 밑에 더 내려갈 필요는 없고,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길탐을 하면 이런 게 진짜 진짜 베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한번 소리가 울려줘야 되는데 안 나네. 소리가 안 나. 뭐야, 뭐야. 아, 뭔가 했네. 이 캔 뚜껑 같은 건데, 이게. 40이에요, 40.
어? 하나 나왔다. 하나 나왔어. 드디어 하나 나왔어. 와, 씨. Sangpyeong Tongbo. Sangpyeong Tongbo. 2전짜리입니다. 2전짜리. 와, 이 수치가 40에 나왔어요. 아, 이제 생각도 안 했네. 아, 기대를 하면 안 되는구나. 아, 세상에. 여기 숨었었네. 살살 더 뒤집어야겠네. 아까 이거 훑었던 데거든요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편자 못이네, 편자 못이야. 바람은 봄바람입니다. 오늘 여기 와가지고 엽전 하나만 딱 맛을 봤고 이제 2차 가겠습니다. 2차. 평창강인가 봐요, 저기가. 아, 좋다. 오, 저기 한번 편편한데 올라가 볼까요? 여기. 편편한데, 이런 데 보면 사람들이 지나다니다가 쉬다가 이렇게 흘리는 수가 있거든. 봐봐, 소리 나잖아. 근데 좋은 수치는 아니에요. 어씨, 병뚜껑 같은 게 있는가 봐. 팍 파뒤졌더니만 어디 가고 소리가 사라져 버렸네. 없습니다.
아구, 아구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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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 아구. 길은 너무 좋은데 마음에 안 드네. 시청 감사합니다.